귀여워. 지나갈 수가 없어요. 너무 낮아요. 두진이 일로 와봐. 오빠 이거 너무 낮아. 응, 나 지나가봐, 지나가봐. 아빠가 굴다리 해준대.
자, 도진이, 도현이.
공사한다. 굴다리 공사한다.
굴다리 공사 중.
굴다리 공사해주신다. 아저씨, 빨리빨리 좀 높여주세요.
자, 끝났습니다, 고객님.
지나가 보자. 우리 굴다리로 지나가 보자.
고객님, 끝났습니다.
감사합니다.
도현아. 여기.
도진이, 도현이.